안녕하세요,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아, 유로 식스 엔진에 자, 요렇게 투톤이 돼가 있다. 그 다음 전토범퍼가 달려가 있다. 사이드미러랑 바디랑 원색이다. 자, 제 영상을 많이 보시는 분들은 아실 겁니다. 프리미엄 풀옵션이죠. 포터투 슈퍼캡 프리미엄 풀옵션이고요. 이 차는 십팔 년 오월에 십이만 킬로 오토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중요한 게 일 인 신조착해서 혼자 운행을 하시다가 저희 매매 상사에 판매를 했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전륜 타이어를 이렇게 미쉐린 꼽아가 타는 차는요, 정말 관리를 잘해가 타십니다. 왜? 일반 출고형 타이어는 금액이 한 짝당 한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 진짜 미쉐린 타이어 꼽아 타실 정도 같으면은 차에 애착이 강한 분입니다. 예. 그리고 하체 리뷰 때 제가 한번 더 설명을 드릴 건데요. 타이어 상태 많이 남아 있고요. 적재함 날개 이상 없고 외부에도 기스 없고요. 자, 위에 루프 박스 안쪽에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파손 없고 물 새고 그런 부분도 없고요. 옆에도 보조 공구통 이렇게 하나 달려 있어요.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거나 다름없고 적재함 바닥 이렇게 깔려 있습니다. 요게 공구통 나왔던 자리는 어쩔 수 없이 녹이 좀 슬더라고요. 요거는 짐을 올렸다 내렸다 하면은 또 녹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예. 공구통 나있던 자리는 표시 납니다. 예. 적재함 날개 뒤쪽 적재함 역시도 깨끗하고요. 조수석 적재함 날개 역시도 깨끗합니다. 자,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서 요거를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요렇게 여시면 됩니다. 그냥은 안 열려요. 여기 손잡이 누르시고, 자, 여기 쇼바 장치가 달려 있어요. 요렇게 뭐 여기 이제 갑바라든지 그물이라든지 뭐 와이어, 고무바 이런 걸 넣어 놓으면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겠죠. 자, 요렇게 또 닫으신 다음에 요렇게 체결하시면 돼요. 자, 요 차는 요거랑 다 달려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실내 안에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콘솔, 자, 서랍장 전혀 문제 없고요. 뒤쪽에 비상공구 삼각 표지판 자키 저렇게. 저희가 이거 따로 빼지는 않합니다. 주는 분들은 주시고 안 주는 분은 또 안 주시거든요. 제가 있는 차는 있다고 설명을 드리고 없는 차는 없어요. 예, 꼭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예, 보시다시피 엔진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벨트 상태라든지 전혀 문제될 게 없네요. 자, 실내로 와서 제가 시동을 먼저 한번 걸어볼게요. 이게 이지카해서
카드를 넣어주세요.
여기 뭐 무선 리모컨도 여기 따로 있고요. 원격 시동도 되는 모델입니다. 이 차는 요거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오 핀 충전기 그대로 연결을 해놔 놓을게요. 자, 옵션으로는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 이 단 오디오에 블루투스 가능하고요. 내비게이션 거치형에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하이패스 룸미러, 풀 오토 에어컨, 핸들 열선 시트, 아, 요거 또 클락 스프링 나갔구나. 요거 제가 하나 수리해 놔 놓을게요. 옥스 유에스비 단자, 에이비에스 브이디씨에 접이식 사이드미러 이렇게 다 달려 있습니다. 변속 충격이라든지 전혀 지장 없고요. 엔진 소음도, 그 다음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 전혀 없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자, 등화장치라든지 선, 선바이저, 그 다음 선글라스 케이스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어우, 시원하다. 자, 더 다실 것도 없네요. 하이패스 룸미러랑 블랙박스랑, 자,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돼 있으니까, 그죠? 자, 제가 요거 하체 띄워서 점검한 후에 금액이랑 올려드릴게요. 하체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오칠공 슈퍼캡 차량 하체 점검 시작할게요. 아이고, 아깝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우리 타이어 완전 새거네요. 그리고 여기에 배기구 라인이 떨어져서 제가 요 배기구 엔드 부분까지 교환을 했습니다. 저희는 떨어졌는 거 그냥 그대로 파는 업체가 아니고요, 이렇게 수리를 해서, 왜냐하면 리뷰를 해야 되잖아요. 하체를 찍어 드려야 되니까. 부러졌는 거 누가 사가겠습니까? 이렇게 수리를 해서 팝니다. 판스프링 파손 여부 없고요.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채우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뒤쪽 실린더라든지 판스프링, 쇼크옵쇼버라든지 전혀 이상이 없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최소한의 크레임을 위해서 매번 이렇게 다 찍어드리고 있는 그대로 안내해드립니다. 자, 뒤쪽에 후륜 오일, 십자 베어링 조인트 전혀 문제될 거 없고요. 디피에프 역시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당연히 하체 프레임 부식 없고요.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엔진 오일, 오일 필터 보니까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조금 더 타셔도 될 듯 합니다. 엔진 오일도 누유 없네요. 아, 참 깨끗하다. 역시 차는 혼자 운행을 하면서 관리했는 차는 좀 많이 깨끗하죠. 자, 전륜 타이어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쉐린 타이어 꼽아 탈 정도 같으면 차 관리 뭐 안 봐도 뻔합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잘 타십니다. 라지에이터 누수도 없고요. 하체에도 보시다시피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고요. 쿨러 깨끗하고요. 자, 수리 흔적도 전혀 없네요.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도 전혀 없고. 자, 프리미엄 풀옵션은 아시다시피 에이비에스, 에어백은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지금 안내해드리는 부분들이 화물차를 사러 가시면은 굉장히 보기 어려운, 리프트 없, 리프트 없으면은 진짜 이거는 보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이렇게 다 찍어드립니다. 아, 그리고 중고차다 보니까 조금 미흡한 점, 즉 소모품들은 조금 관리하면서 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입니다.